올해 이해민 의원이 미국을 가서 국회의원들을 만났는데 거기서 왜 쿠팡 불이익 주려고 하냐, 온플법으로.
욕 먹었대요?
예. 왜 쿠팡 불이익 주려고 하냐.
와.
이거 미국 기업 차별이다.
와.
근데 거기서 그친 게 아니에요. 실제로 미국 법무부나 미국의 의회 하원에서 우리 공정거래위원회하고 우리 의회에 서한을 레터를 보냅니다. 미국 기업 차별하지 말라고.
와.
이걸 또 이제 이번에는 또 어떻게 됐냐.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관세 협상이랑 같이 묶어서 같이 얘기를 해요.
아, 진짜.
쿠팡이 미국에서 로비한 거는 그냥 단순 이 농산물 유통에 그치는 게 아니라 온라인 플랫폼 거래 공정화와 독점 방지, 독점 규제와 관련된 국내법을 입법을 못하게 미국을 이용해서 지금 로비를 하고 있어요.
음. 와.
대한민국이 무슨 식, 네.
내정 간섭 아니야 이거?
식민지처럼 여겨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민지라고 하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자원을 수탈해 나가고 나라가 망가지든 말든지 간에 자기네들만 이익만 취하면 되는 걸 식민지라고 했는데 음. 김범석 범킴은 대한민국을 식민지로 그렇게 생각한 거죠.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미국인 범킴이 빼먹기 좋은 국가로 대한민국을 그 활용하고 있는 것에 불과한 거 아닌가?
어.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미국에서 그 로비를 하는 게 어디 있어요? 관세 협상에 걸림돌을 만들고.
아,
아니 그러니까 한국말도 못하는 사람 대표로 앉혀놓고 국회에 그런 사람을 보내서 한국말 못합니다 이런 소리 하게 만들죠.
그러니까요. 아마 범킴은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왜냐? 국회가 그래도 되게끔 했었잖아.